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정보를 쉽고 편안하게 소개해드리는 건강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금속, 미세먼지 등을 배출해주고 다이어트 식단으로 훌륭한 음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고소한 맛이 일품인 도토리의 주요 효능과 어떻게 먹으면 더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도토리는 해독작용이 뛰어납니다. 도토리에는 아콘산 성분이 풍부합니다. 아콘산은 중금속, 독성물질, 미세먼지 등을 배출해주는 효능이 탁월합니다. 도토리는 수질오염 문제를 해결하는 데 활용될 정도로 효과가 뛰어납니다. 도토리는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도토리로 만든 도토리묵은 백 그램당 칼로리가 약 사십 킬로칼로리 정도로 낮습니다. 또한 함유된 탄닌 성분은 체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도토리묵을 다이어트 식단으로 활용하면 효과적입니다. 도토리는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도토리에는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는 항균, 항염작용에 뛰어나서 여드름, 종기, 아토피 등의 피부 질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도토리는 지혈, 수렴작용을 합니다. 도토리의 탄닌 성분은 지혈작용을 하는데요. 코피나 하혈 등을 완화해줍니다. 또한 복통, 설사 증상을 완화해주는 효능도 뛰어납니다. 도토리는 당뇨에 좋습니다. 도토리의 풍부한 탄닌 성분은 혈당을 낮춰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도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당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도토리는 물에 푹 담가서 사용해야 합니다. 도토리는 쓴맛이 강하며 수렴작용을 하는 탄닌 성분이 풍부합니다. 도토리를 물에 담그면 도토리의 쓴맛을 완화하고 수용성인 탄닌 성분을 상당량 희석시켜줍니다. 시중에 판매 중인 묵은 식용이 가능한 수준이지만 직접 쑤실 때는 반드시 물에 담궈 주셔야 합니다. 도토리묵을 먹고 감을 먹으면 좋지 않습니다. 도토리묵의 제조 과정에서 탄닌 성분은 상당량 희석되지만 일정량은 남아있습니다. 탄닌이 풍부한 감까지 섭취하면 탄닌의 수렴작용이 커져서 변비와 소화불량 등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도토리묵을 말려서 섭취하면 효능이 배가 됩니다. 도토리묵은 수분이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말리게 되면 수분이 증발하면서 식이섬유는 약 열 배, 탄닌 성분은 세 배 가까이 증가합니다. 이는 혈당을 낮춰주는 효능이 더 좋아지게 됩니다. 또한 체지방 축적을 막고 중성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좋아집니다. 단 탄닌은 수렴작용이 강해서 과섭취 시는 변비를 부를 수 있습니다. 말린 도토리묵은 하루 오십에서 칠십 그램 정도 섭취하면 적당하다고 합니다.
도토리묵을 쓸 때 치아씨를 넣으면 더 좋습니다. 치아씨에는 오메가쓰리 성분이 연어의 여섯 배 정도로 풍부합니다. 묵에 치아씨를 넣어주면 혈관과 뇌 건강을 챙기면서 도토리묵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치아씨에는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며 수분과 만나면 부피가 열 배 이상 늘어납니다. 이는 도토리묵만 섭취했을 때보다 변비가 생길 확률을 떨어뜨려주고 포만감을 이용한 다이어트에 더 효과적입니다. 단 치아씨는 칼로리가 높고 부피가 팽창되는 특성이 있어서 일에서 이 스푼 정도의 소량씩 드시는 게 좋습니다. 몸에 좋은 도토리묵을 말려서도 드셔보시고 직접 쑤신다면 치아씨도 넣어보세요. 도토리묵 맛있게 드시고 운동도 꾸준히 하셔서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